당뇨로 고통당하는 성도를 위하여 중보 기도드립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이사야 38장 16절 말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마음을 모아 주님의 은총을 간절히 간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를 불쌍히 여기시고 한없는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당뇨병으로 인하여 심히 피곤함에 몸이 마르고 기력이 쇠하여져 갑니다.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옵시고 예전의 기력을 하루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생명의 말씀으로 성도와 그 가족을 위로하시고 주 안에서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과 지혜로 의료진을 붙들어 주시고 올바른 진단과 최선의 처방으로 신속하고 온전하게 치료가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어리석고 우둔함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내 뜻대로 내 중심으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사랑하는 성도가 주님을 앙망하며 의지하는 마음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고 더욱 굳세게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질병을 계기로 멀어졌던 주님과의 간격이 좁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급한 영혼을 만족케 하시는 주여, 성도의 심령 속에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옵시고 하늘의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치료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